오늘도 빈집 보러 왔습니다. 예, 저기 계곡 건너에 옛날 빈집이 하나 있는데 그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지금 저기 앞산에서 예, 지금 산판을 하는가 봐요. 엔진톱 소리가 굉장히 막 크게 들리네. 여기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람이 살았었는데 예, 지금은 다 안 살고 떠났는가 봐요. 야, 이거는 여기다가는 동물 같은 거 키웠었는가 본데. 예, 여기도 우사 같고 집이 뭐 이제는 뭐 야, 저기 안에다가 예, 예전에 말벌 집을 지었네. 예, 앞에서 산판을 하는가 봐요. 엄청 시끄러워. 엔진톱 소리가. <laughs> 예, 집이 여기 굉장히 양지 바르고, 예, 집 터는 굉장히 좋은데, 여기는 마구간 같은데? 예, 창고로 사용하고 있네요. 창고로. 야, 이게 집 옆에 이게, 예, 드럼나무가 엄청나게 컸습니다. 계량기가 있나? 어? 계량기 없는데요? 계량기는 누가 떼가지고 갔네. 아, 고추 건조기도 그냥 다 있는데. 고추 건조기는 그냥 다 있는데요. 뭐 이 조립식으로 갔다가 문이 열리나? 오, 문이 열리는데요? 살림살이는 아무것도 없고. 살림살이는 아무것도 없네. 오. 2020년. 예, 2020년까지 사람이 살았는데 19년 달력도 있고. 예.
이게 20년 달력이고, 이게 2019년 달력이거든요. 2019년, 2020년까지 사람이 살았어요, 여기에. 2020년까지. 오. 야, 방에다 불을 얼마나 많이 뗐는지 방바닥이 막 탔는데요. 아, 여기를 주방으로 해갖고 사용을 했었네. 아, 여기는 수리 좀 하면은 살 수가 있겠는데. 뭐 지금이야 물이 안 나오겠지만은, 예, 지금 다 얼어갖고. <laughs> 으아차. 문은 잘 걸어주고. 여기가 부엌인데 부엌 문이 열리나? 어우야, 부엌이 뭐 깜깜하다야. 어우, 부엌이 생각보다 꽤 넓은데요? 부엌이 생각보다 꽤 넓어. 가마솥은 하나 걸려있고, 예, 옆에 작은 것도 하나 걸려있고, 옆에 이건 누가 이 솥은 빼가지고 하고, 야. 아궁이 한번 볼까요? 아궁이가 근데 생각보다 좀 작네, 그죠? 예, 아궁이가 좀 생각보다 작은데, 이야, 옛날 그대로 그냥 다 남아있네. 예, 물도 여기 들어와 있고, 지금은 얼어갖고 안 나오겠지만은, 여기는 마구간 같은데? 아, 창고구나, 창고. 창고네, 창고. 아, 여기다가 이 문도 잘 안 열려. 어휴. 아, 여기다가 닭을 키웠었네. 네, 닭장이네, 닭장. <laughs> 집이 생각보다가 꽤 큰데요? 여기는 보일러실인가? 여기는 보일러실이네. 기름 보일러를 뗐었는데요. 야, 이제 좀 조용한데? 예, 아까 그 엔진톱 소리 때문에 엄청 시끄럽더니, 예, 좀 조용해졌습니다. 예, 이 집에 좋은 게, 예, 양지래 갖고 좋아요, 양지. 해가 잘 들고 이래 갖고. 예, 샴발라 TV 오늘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